적인 얘기입니다. 자, 뭐 뿌리분을 만드는 걸 이걸 뿌리분 굴취법이라고 그래요. 근데 뿌리분을 안 만들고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걸 나근 굴취법이라고 그러거든요. 우리 여러분 나체라고 하잖아요. 나체. 그래서 나근 굴취법이라고 합니다. 뭐냐면 묘목이나 아주 작은 유목, 그리고 이식할 때 그런 나무들이 조그만 거리를 짧게 가야 되는 경우, 그럴 땐 그냥 흙을 다 털고 그냥 거적으로 덮어갖고 가져가는 거예요. 그걸 나근 굴취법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쓰는 거는 뿌리분 굴취법을 제일 많이 쓰니까요. 예, 뿌리 감기 굴취법, 뿌리분 굴취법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처럼 분을 감아, 이제 뿌리분 만들어서 새끼줄로 뿌리분을 감아갖고 가는 거예요. 뿌리분을 감아갖고 가는데, 감아갖고 갈 때 우리가 위에서 이제 한번 그 뿌리분이 어떻게 생겼냐, 뿌리분을 감은 새끼줄의 모양을 보면, 새끼줄의 모양을 석줄 한 번 감기, 넉줄 한 번 감기, 뭐 그런 스타일이 있어요. 일단 석줄을 감고 넉줄을 감는 거는, 석줄을 갖고 감으면 위에서 봤을 때 삼각형이에요, 모양이. 넉줄을 감으면 위에서 봤을 때 네모예요. 사각형이에요. 한 번 감으면 한 개밖에 없어요, 도형이. 근데 두 번 감으면 두 개의 도형이 나와요. 이게 감다 보면 그렇게 나오는 그 감기 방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뭐 시험용으로만 말씀드리면 석줄일 때 삼각형인 거 보시고 넉줄일 때 사각형인 걸 보면은 여러분이 맞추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운반을 해요. 운반해서 갖고 가요. 근데 뿌리 돌림을 했고, 그래서 굴취를 지금 한 거예요. 자, 굴취를 해서 내가 운반을 합니다. 운반은